안녕하세요. 월신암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원숭이띠 여러분의 흐름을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띠라서 어, 오월에는 성과의 욕심과 인정의 욕구가 아주 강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음이 급해질 때 어, 조금만 실수를 해도 좋은 인연이나 기회를 놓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자, 그럼 나이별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음, 이천사 년생 올해 스물두 살 되시죠. 학교나 사회의 초년 단계에서 나도 눈에 띄고 싶다는 이런 마음이 커질 수가 있어요. 특히 친구나 선후배와 경쟁에서 말이나 행동이 앞서 나가면 오히려 따돌림을 당하거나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지금은 조용히 기본을 다지는 쪽이 아주 길합니다. 음, 다음은 천구백구십이 년생 올해 서른네 살 되시죠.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성과를 빨리 내야 한다는 조급함이 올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오월은 눈앞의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흐름을 따르고 상대방 입장을 한 번 더 들어주는 것, 그것이 운을 살리는 비결입니다. 어, 천구백팔십 년생 올해 마흔여섯 살 되시죠. 어, 가족이나 가까운 인연에서 음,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하는 이런 억울함이 쌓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공을 내세우기보다 조용히 배려하고 물러서는 쪽이 금전운과 기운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팔 년생 올해 오십팔 세 되시죠. 사업이나 사회생활에서 한방에 크게 이기고 싶다는 마음이 올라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무리하게 확장을 하거나 급하게 투자를 하면 유월부터 큰 후회를 부를 수가 있어요. 지금 가진 것을 지키고 다듬는데 더 집중을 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아, 올해 칠십 세 되시죠. 어, 건강은 무난하지만 기관지나 폐 쪽으로 작은 불편이 올 수 있어요. 특히 미세먼지, 기온 변화에 민감해질 수 있으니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하고 그리고 충분한, 어, 휴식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묵묵히 내 자리에서 하루하루 기본을 다져나가는 분들은 유월 달부터는 귀인의 도움을 받고 준비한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열매를 맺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달 원숭이띠 개운법으로는 음, 은색 팔찌 아니면 목걸이 이런 걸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세요. 무속에서는 은빛이 충돌하는 기운을 부드럽게 흘려보내고 마음과 기운의 중심을 지켜주는 힘을 가진다고 봅니다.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은색 팔찌 하나, 목걸이 하나만 있어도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원하는 일, 지역, 성씨, 생년월일 남겨주시면 정성껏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